네, 안녕하세요. 롯데자이언츠 임주경 그리고 김준태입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이 준태티를 정말 많이 사랑해주신 덕분에 완판 기록을 세웠는데요. 그 사랑에 보답하고자 준태 선수가 준비한 게 있다고 해요. 그럼 준태 선수에게 직접 물어봐야겠죠? 준태 선수 나와주세요. 슝 팡! 네, 준태 선수 이렇게 나와주셨어요. 네, 준태 선수 이 티셔츠의 인기 실감하시나요?
아니요, 실감은 안 나는데 일단 기분은 좋은 것 같습니다.
기분이 좋아요. 팬분들이 굉장히 많이 입고 있는 거 보셨죠?
네.
네, 그 인기에 또 보답하고자 준비한 게 있다면서요.
일단 스트레일리가 저에게 티셔츠를 만들어줬기 때문에 저도 이제 스트레일리 티셔츠를 준비했습니다.
네, 스트레일리 티셔츠, 이름하여 스트레일 티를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 이 처음에 준태티 만들었을 때 에피소드 좀 들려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 원정에 이제 시합 갔다가 이제 라커로 왔는데 일단 비닐봉지에 이제 티셔츠가 있길래 그냥 아무런 생각 없이 그냥 있었는데 그 다음날 이제 용병 선수들이 다 티셔츠를 입고 있었어요.
처음에 이 티셔츠 봤을 때는 어떠셨나요?
일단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일단 처음에는 웃겼어요.
네.
네.
그리고 보다 보니까 더 좋아지셨다고.
근데 이제 장난으로 계속 하다 보니까 기분은 계속 좋더라고요.
좋아요. <laughs> 네.
네.
그러면 스트레일리 티셔츠 우리 준태 선수가 직접 입은 착용샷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갈아입고 오실까요? 이번엔 남색. 오. 오. 네, 바로 갈아입는 상남자입니다. 보니까 뒤에도 레터링이 박혀 있어요. 페퍼로니 좀 많이 갖고 계시네요. 부항 떠가지고. 네. 네, 이렇게 입고 있는데 이 디자인을 직접 골랐다고 들었어요. 디자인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스트레일리 사진이 이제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 티셔츠를 골랐던 것 같아요.
네, 준태티를 입은 스트레일리 티셔츠입니다. 그리고요, 이 본인 얼굴은 만족하시나요?
이건 못 봤는데 있어서 약간 기분 좋은 것 같은데.
뭐 <laughs> 네. 기분 좋아요.
네.
네, 좀 닮은 것 같아요.
네.
일직선 하나, 둘, 셋, 넷 다 6개로 준태 선수를 그릴 수 있다는 점.
네.
네. <laughs> 자, 뒤에 한번 레터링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Thank you 스트레일리. 아, 준태 선수의 마음이 담긴 레터링입니다. 그쵸?
네.
맞아요?
네.
네, 한번 해주세요. Thank you 스트레일리. 한번 돌아서서.
Thank you, 스트레일리.
네. 그럼 이제 바로 다음 티셔츠. 다음 티셔츠는 또 디자인이 저희가 두 가지가 준비돼 있어요. 바로 갈아입어 볼까요?
이거 제가 마법같이 착용하는 방법 알려드릴까요? 제가 주로 착용하는 방법인데 이렇게 딱 드시고요. 이렇게 드시고 하나 둘 셋 하면 팡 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네, 정말 감쪽같이 이렇게 갈아입었어요. 이번 디자인은 어떤 디자인인가요?
일단 이 디자인은
처음 보시는 거 아니죠? 되게 낯설어 하시는데.
일단 색깔 보고 이 티셔츠를 이거는 골랐던 것 같아요.
네. 아, 이 베이지색이요?
네.
베이지색을 평소에 좋아하시나요?
네, 좋아하는 편입니다.
오.
그냥 이 그림 자체가 이쁜 것 같습니다.
아, 그림 자체가 약간 엔젤이너스 그 컵이거든요.
네. 네. 네.
엔젤.
네, 네.
이게 댄 스트레일리 선수가 사실 커피를 또 사주는 게 루틴 아닌 루틴이 됐잖아요.
네.
그 얘기도 좀 해주세요.
네네. 일단 스트레일리가 시합 당일 선발일 때 저희 선수들에게 이제 엔젤리너스 커피를 사줘서 이 티셔츠를 골랐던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승수를 쌓아서 20승 가져갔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담았죠.
네.
네, 한번 뒤에도 다시 한번 돌아줄게요. 뒤에 레터링이 또 달라요. You are 커피 엔젤. 어우, 커피 천사다. 이것도 준태 선수가 이야기한 거죠?
네.
확실하죠? 네.
네.
넌 커피 천사야, 스트레일리.
네.
이렇게.
네.
네. 이렇게 저희가 스트레일리 티셔츠 두 가지를 준비해봤는데 많은 분들이 이 사이즈 몇 개예요? 얼마나 있어요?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사이즈가 어떻게 되죠?
사이즈 large, X-large, 더블 X-large.
맞습니다. 네, 이렇게 세 가지나 준비가 돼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또 지금 당장 주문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기간은 23일까지만 판매를 한다고 해요. 그걸 뭐라고 하죠?
네. 리미티드 에디션.
네, 리미티드 에디션이니까요. <laughs> 여러분들 지금 당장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이 사랑해달라고 한번
일단 티셔츠 많이 사랑해 주세요.
웃기로 했잖아요.
감사합니다.
한 번만 더 웃어주세요. 빵긋. <laughs> 네, 여러분 많이 사랑해주세요. 하트 해주세요.